어디 맞지? 성이다했어응자 이리 와봐 셔. 어머니가 이거 해봐라. 자 어? 김치. 아니, 김치, 그래, 김치. 안녕하세요. <목소리> <목소리> 아니야. 김치. 그 김치. 안녕가세요 안녕하세요다. 아니야. <목소리> 아니야 이거 누르지 말고. 이거 누르도 안 돼. 자, 자 안녕하세요 오. 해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다. 음. 아홉. 아빠 생일 축하합니다. 응. 생일 축하합니다 해봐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예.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사랑하는 박종규 44년 축하합니다 됐어 다리야 오 이렇게 잘 나오네 아이고 저 조금 미도또 우리가 막뭐 핸드폰 너무 좋아합니다. 아이고, 다나야, 네. 핸드폰 너무 좋아하지 마라. 응? 아니 그냥 뭐 오랜만에 보는 건데. 그래? 제가 그렇게 엄청 중독된다 있다고 생각하시나 봐요. 아니, 그냥 보니까 그렇게 놔봐, 말하는 거지. 놔봐, 놔봐, 나 뭐... 어 알았어, 라바 보여줄게. 어, 무서워. 어, 알았어, 알았어. 라바, 그... 라바. 라바, 이기도. 이거, 이거, 이거. 아, 어, 라바? 음. 자, 라바 찾았어. 아, 이고 라바도 좋아하고, 뽀로로도 좋아하고. 얘도 똑같이 한국거다 좋아해요, 그냥. 음. 이안 돼? 응. 음. 이거 잘 못해서 그렇지. 응? 어? 이거 봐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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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또니 맛, 또니 맛있게 먹었어? 짜장면? 아, 네? 치울게요. 응? 신에 쭉게. 응? 여보. 응? 좀 세요. 카메라. 흘려 버려. 이게 응. 다나야. 나도 깜퍼트 좀 줄래? 응? 아, 저저기 깜퍼트인데. 진짜 맛있는 음료 수입니다 집에서 집에서 만들어 먹는 음료수잖아. 다이 깐포트라는 음료수를 만들어 먹는 우주 사람들 우즈벡 사람들. 근데 이거 진짜 맛있어, 보고만. 최고의 좋습니다 이게. 아. 기좀 보세요, 우리 강아지, 강강아지. 맛있어? 다나가 제일 좋아하는 음료수가 뭐지? 깐포트인가? 맥콜. 맥콜? 어참맥 그러니까 맥콜 먹고 싶다. 어? 음료수 말고 다른 걸 한다고. 음. 옥수수차. 옥수수차? 어? 어이? <laughs> 이 뭐지 이거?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요? 스마트폰 안다고 어때요? <laughs> 대감성 응? <웃음> 퉁퉁 <laughs> 퉁퉁퉁퉁퉁퉁둥둥둥둥둥둥둥둥둥둥둥둥둥 우리 어, 뭔데? 초하 아, 아, 초코넛. 완전 뭐, 이 스마트폰 세상입니다, 스마트폰 세상이. 우리 큰딸, 우리 작은딸까지, 우리 집사람까지. 뭐, 저도 그렇고. 근데 우리 작은딸 많이 하진 않는데, 한 번씩 봐요. <laughs> 보러 갈까? 오이! 빠르다. 어? 오, 이고 <laughs>